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력주 길라잡이입니다. 아, 오늘도 시간이 많이 늦었는데 어, 좀 빠르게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 먼저 지수 흐름 좀 간단하게 보도록 할 거고, 그리고 이제 이번 주 관심 종목들 이렇게 다섯 가지 흐름 어떻게 나왔는지 좀 보도록 할 거고요. 어, 그리고 어, 오늘 아침에 어, 문득 어, 아차 싶으면서 어, 후회했지만 그 덕분에 배운 한 가지 한 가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어, 이거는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건데, 이거는 일단 이 지수 흐름 확인 그리고 관심 종목 흐름 확인 이거부터 하고 마지막에 예, 영상으로 다뤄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지수부터 나스닥 보면 어, 지금 저번 주 수요일부터 해서 이만큼 상승을 해줬는데 지금 여기서 갭으로 빠지면서 이만큼을 뱉어냈거든요. 거의 상승한, 사 일 동안 상승한 걸 지금 이번 하락으로 어제 오 퍼센트 폭락으로 다 뱉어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 야, 어제 이렇게 대폭락이 나올 거라고는 저도 전혀 생각을 못했는데, 지금 보시면 종가 기준으로 한 요 정도 구간 지켜줘야 될 자리인 것으로 보이죠. 지지와 저항이 여러 번 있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와야 될 것 같거든요. 다시 올라가 주려면. 그렇게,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 이렇게 추세 하락, 이렇게 N자 파동 그리면서 추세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적어도 반등을 해주면서 다시 한번 쏴주거나, 그게 아니라면 이렇게 파동 그려주는 그림이 나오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단기적으로 만 천오백 정도 이 구간 지켜주는지가 좀 관건일 것 같고, 일단 나스닥 선물 자체는 지금 소폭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 일단 어제 씨피아이가 발표가 됐고 오늘 피피아이가 발표가 됐는데, 어, 피피아이가 이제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시장 예상치에 부합을 했죠. 그러면서 이제 이거보다 시장 예상치보다 더 하회를 했으면 조금 더 좋은 흐름이 오늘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시장 예상치가 영 점 일 퍼센트 하락이었는데 발표 또한 이제 영 점 일 퍼센트 하락으로 나와서 근원 물가는 이제 전월을 비교해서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했는데 시장 전망치보다 상, 소폭 밑돌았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어제 이 낙폭 과대라고 보기는 뭐하지만 이 폭락을 어, 기반으로 해서 약간 반발 매수로가 유입이 되면서 상승이 오늘 나와줄지 좀 관건일 것 같고, 일단 선물 나스닥 선물 차트를 보면 아홉 시 반에 이제 피피아이가 발표가 되고 나서 일 분봉인데 지금 위아래로 이렇게 진짜 매도세와 매수세가 힘겨루기를 하면서 거래량이 이만큼이나 터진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주는 모습이 나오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국내 증시도 보면 어, 오늘 아침에 코스닥이, 코스닥부터 볼게요. 제가 삼 퍼센트, 마이너스 삼 퍼센트 시작하는 거 보고 진짜 깜짝 놀라고 너무 저도 겁에 질렸었는데, 다행히 캔들 자체는 아래 꼬리로 밀어 올리면서 양봉으로 마감을 해줬죠. 물론 어제에 비해서 지금 일 점 칠 퍼센트나 하락을 한 상태인데, 다행인 건 이 여기서 음봉을 이렇게 내리꽂은 게 아니라 다행히 아래 꼬리로 말아 올려주면서 위-, 양봉으로 마감을 했다는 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이렇게 삼 퍼센트 하락을 했다가 이렇게 올라와 준 모습이죠. 다행히. 그러면서 이제 일 분봉상으로 보면 어제 지지가 나왔던, 어제 저항 맞았던 구간을 지금 오늘 지지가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어, 그래서 일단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오늘 다행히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지금 하락을 했으면 어마어마하게 하락이 나왔을 텐데, 지수 하락한 거에 비해서는 저도 제 계좌도 나름 선방을 좀 해준 것 같거든요. 여러분의 계좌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단 종가 기준으로 한 요 정도, 요 정도 지금 지켜주는 그림이 나오는지 이게 좀 중요할 것 같고요. 이 구간에서 반등해서 올라가 주면 정말 좋은 그림이고, 적어도 이렇게 파동 그리면서 왔다 갔다 해주는 그림만 나와도 세력주들은 아마 고점에서 다 털고 바닥에서 매집해서 털고 이런 패턴이 나올 거거든요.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음, 지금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밀린 모습이 아니라 다행히 뭐 어제에 비해서 많이 하락은 했지만 다행히 마찬가지로 코스피도 지금 갭하락을 하고 나서 다행히 조금 상승을 해주고 마감을 해준 모습이죠. 그래서 이 정도는 이제 그나마 다행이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일단 이 구간 아래 꼬리를 지금 지켜주고 있는 모습인데, 이렇게 어느 정도 지지와 저항이 있었던 구간이죠. 마찬가지로 이 구간도 지지와 저항이 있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건 상승을 해주는 그림이 나오면 정말 좋겠지만 이러한 상승은 나오기가 좀 앞으로 힘들 것 같고, 적어도 박스권, 박스권으로 가주는 그림이 나와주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메인은 일단 이 큰 추세선, 이 추세선 돌파해주는지 이게 제일 관건일 것 같고, 그 다음은 하방의 압력이 이렇게 N자 파동으로 내려가는 게 아닌 적어도 돌려주는 이러한 파동 그려주는 그림이 나오는지, 횡보, 횡보해주는 그림이 나오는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번 주 관심 종목들 하나씩 좀 보도록 하면, 어, 제가 이번 주 관심 종목으로 봤던 종목들도 장 초반에는 싹 다 빠지고 있었는데, 어, 장이 끝나고 나서 보니까 보시면 이 네오오토 같은 경우에도 단기동 평균선 정배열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고, 오늘 오 퍼센트대까지 밀렸었는데 다행히 양봉 마감을 해줬죠. 이런 장에서도 지금 양봉 마감을 해줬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린 몸통으로 한 번 더 올라와 주지, 종가 기준으로, 종가 기준 몸통으로 올라와 주지 못했던 구간, 이 구간 몸통으로 올라주지 못했던 구간을 지금 이틀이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은 흐름이 나와준다면 이 구간 칠천칠백 원 정도 손절라인 잡고 진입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지금 지수가 이렇게 하, 빨아, 빠지고 있는데도 이러한 추세를 유지해주면서 장기동 평균선들도 모여있고 곧 정배열이 날 것 같은 모습이죠. 그러면서 이제 네오오토는 어, 제 생각에는 어, 지금 꼬리로 찔렀던 이 구간, 이 구간 정도 돌파해주면 일단 급락이 나오기 전 전고 언덕 라인이고 이 구간 돌파해주면 한번 과감하게 들어가도 괜찮지 않을까 좀 보고 있거든요. 거의 팔천 원 정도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돌파해주는 그림이 나오면 좀 좋은 흐름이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종목 모다이노칩. 모다이노칩도 마찬가지로 이 종가 기준 돌파해주지 못했던, 최근에 돌파해주지 못했던 구간을 어제도 돌파해줬고 오늘도 오 퍼센트 하락이 나왔었는데 마찬가지로 소폭 상승하면서 양봉으로 마감을 해줬죠. 그러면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단기 한 요 정도 구간, 어, 다시 다 지우고 보여드리면 네, 한 요 정도 구간 될 것 같은데 꼬리도 어느 정도 있었고 전, 어, 약간 급락 나오기 전 저항 맞았던 구간이죠. 그리고 지금도 아직 뚫어주지 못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 사천이백 원 정도 되는 구간을 뚫어주면 이 종목도 한번 이 구간에서 손절 라인 잡고 들어가 보시면 어떨까. 그러면 적어도 이 앞에 매물이 많은 고점 라인인 이 구간 어, 한 오천 원 정도 라인까지도 도전을 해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이러한 급락이 나온 장에서도 양봉 마감을 해주고 상승을 했다는 점을 좀 좋-, 높게 보셨으면 좋겠고, 마찬가지로 단기동 평균선 정배열, 장기동 평균선 모여있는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꾸-, 꾸준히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다음 종목으로는 화신. 어, 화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늘 하락이 나왔는데 보시면 제가 여기 고점 라인 구간, 이 구간을 지금 돌파를 해주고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 며칠 나오면 진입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어제 하락이 소폭 나왔고 오늘도 이제 지수의 영향으로 하락이 나왔는데, 마찬가지로 다행인 건 어, 양봉으로 캔들 자체는 양봉으로 마감을 해줬다는 점, 그리고 십오 일선에서 지금 지지가 나왔죠. 그리고 지금 지지가 나온 구간을 그어보면 이 앞에 꼬리로 저항 맞았었던 구간이고, 그러면서 이때 저항 맞았었던 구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거든요. 지지 나오면서 다시 오일선 위로 올라가 준다. 그러면 이 오일선 위에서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구간 이탈하면 더 크게 삼십삼 일선 근처로만 내려가도 만 원대죠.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이 단기 박스권 구간의 상단이기 때문에 이 구간은 지켜줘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적어도 상승 추세 유지를 해주려면 빠지더라도 이 정도 구간에서는 반등이 나오면서 올라가주는 그림이 나와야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켜주는 그림이 나오면 며칠 지켜보시다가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고, 그게 아니면 빠지면 여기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꼭 염두에 두시고 만 오백 원대까지도 하락이 가능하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다음 종목 비에이치. 비에이치도 이제 어제 좀 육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오늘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아래 하방으로 한 사 점 오 퍼센트 빠졌다가 다행히 캔들 자체는 양봉으로 마감을 해줬죠. 그래서 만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오긴 했는데 지금 단기, 어, 단기 박스권 고점 라인에서 지금 아래 꼬리를 지켜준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제 생각에는 아직도 추세적인 힘은 살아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 구간에서 크게 밀리는 모습이 저는 안 나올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물론 여기서 급락이 나오는 것도 가능은 하지만 그러면 이 정도 구간에선 지켜줘야 될 것 같죠. 이 앞에 어느 정도 지, 지, 어, 저항이 나왔었던 구간을 뚫고 지지가 나왔던 구간이기 때문에 저항을 맞았던 구간을 뚫고 지지를 해줬던 구간이기 때문에 적어도 삼만 원은, 삼만 원은 약간 상징적인 금액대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할 것 같기 때문에 이 종목, 이 종목도 여전히 현재 구간에서 이 정도 구간 손절 라인 잡고 진입해보기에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계속 여러분들이 꾸준히 지켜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이에스피. 어, 케이에스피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이제 요때, 이때 기준으로 분석을 해드렸는데 급락이 나왔지만 저항 맞았었던 구간이고 이 구간에서는 충분히 지지가 나올 수 있을, 있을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고 그 말을 다 깨버리고 어제 오늘 다 하락이 나왔죠. 근데 마찬가지로 오늘 어, 음봉 마감이 아닌 양봉 마감을 해줬어요. 다행히. 그리고 하락이 나왔지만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았고, 그리고 지금 지지가 나온 구간, 제가 여기서 빠지면 이천백 원대까지도 빠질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사이에 이 단기 고점 라인 구간, 이 구간, 이 구간까지도 하락을 했다가 이 구간이 뚫리면 이천백 원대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보시면 오늘 이 구간 상승이 나오기 전에 고점 박스권이었던 구간, 이 구간에서 지금 지지가 나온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지켜주는 게 일단 중요할 것 같고, 여기가 뚫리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천백 원대까지도 보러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지켜주면서 다시 캔들 지금 오일선 데드 크로스 나서 내려오고 있는데 이 구간에서 다시 반등해주면서 올라가, 구름대 앞에서 다시 올라가 주는지 그걸 일단 지켜보시고 오일선이 다시 십오일선 위로 올라갔을 때 그때 매매를 하셔도 저는 괜찮을 것 같고요. 일단 이 구간을 다시 단기적으로 돌파를 해주는지 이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이 종목도 추세는 지금 꺾여서 내려가고 있지만 거래량 없이 고점에서 이만큼이나 하락을 했다는 거, 거래량 없이 하락했다는 건 그렇게 나쁜 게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받아볼 수 있는 구간에서는 받아보셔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 구간에서 받아도 괜찮아 보이기는 해요. 근데 여기서 뚫리면 말씀드린 대로 이천백 원대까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시고 적어도 하루나 이틀 정도는 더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는지 보시고 들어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아침에 문득 아 아차 싶으면서 후회했지만 아 그래도 하나 배웠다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별거 아닌데 <clears throat> 어제 씨피아이, 팔월 씨피아이죠. 팔월 씨피아이 발표, 이게 어 거의 한 이, 삼 주 전부터 주목 받아왔던 이슈죠. 이슈죠. 그래서 만약에 이게 씨피아이가 좋게 발표가 됐으면 어제 급등이 나왔을 거고, 안 좋게 나와서 이제 급락이 나왔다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 어 그러면 이거는 지금 계속 계속해서 이 팔월 씨피아이 중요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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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간 증시 전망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러면 씨피아이가, 씨피아이는 뭐에 영향을 줄까? 금리죠, 금리. 금리 인상 폭. 그쵸? 그래서 이제 영 점 오로 가냐, 아니면 영 점 칠오로 가냐, 아니면 진짜 일 포인트까지로 가냐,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였는데, 어 만약에 좋게 나오면 금리 인상이 뭐 영 점 오로 어, 선회할 가능성이 있었는데, 안 좋게 나오면 당연히 높게 나왔겠죠. 그러면 아, 어, 씨피아이가 예상치는, 예상치는 좋을 거라는데 반대로 안 좋게 나오면 어떻게 될까? 금리, 어, 크게 올릴 가능성이, 어, 화두로 등장하겠구나. 지금 벌써 오늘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올린다는 말이 지금 벌써 나오고 있죠. 일 퍼센트도 올릴 가능성이 있다는 말이 벌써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오늘 급등한 종목 뭐가 있을까요? 제주은행, 푸른저축은행. 이거 제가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에 관심 종목으로 해서 상승 크게 나온 종목인데 금리에 따라서 계속 움직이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면 어 만약에 어제 제가 씨피아이가 예상치가 좋을 거라는데 반대로 안 좋게 나오면 <coughs> 어, 이 두 종목들 올라갈 가능성이 있을까? 이 두 종목들 한번 급등을 해줄까? 이런 생각을 만약에 했다면 어제 차트를 봤겠죠? 제가 어제 제주은행, 푸른저축은행 차트를 봤겠죠? 그래서 어제 기준으로 차트를 보면 어제 증시가 굉장히 좋았죠? 근데 그렇다고 이제 저번 주에 급등이 나오고 나서 어제 이 도치 형태로 거래량 없는 모습이 나와요. 그러면 어 이거 빠질 거면 시원하게 빠지지, 많이 빠지지도 않고 이 구간이 약간 지켜주고 있네? 지켜주고 있는 구간이 어딘지 볼까요? 이 정도 되는 모습이죠. 이 앞에서 저항, 저항이 있었고 매물대가 있었고 저항이 있었던 구간, 이 구간을 계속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죠. 이 구간을. 어 그러면 어 이거 이 구간 최대 조금 더 낮게 본다면 이 장대 양봉의 몸통 중간 정도 손절 라인 잡고 어 한번 매매해볼까? 매수해볼까? 어 씨피아이가 안 좋게 나오면 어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데 이 구간에서 한번 베팅 들어가 볼까? 그런 생각을 만약에 제가 했다면 오늘 이러한 상승을 먹을 수 있었겠죠. 마찬가지로 푸른저축은행, 푸른저축은행, 푸른저축은행도 어제 기준으로 보면 지금 단기 위아래 파동 주면서 박스권인데 박스권 만들면서 마찬가지로 보조지표를 점점 시켜주고 있죠. 그리고 단기 지금 이 구간을 계속 지켜준 모습이죠. 이 구간이 얼마인가요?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을 이탈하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이죠. 보시면 상승이 한번 나오고 윗꼬리가 있었던 구간이고 이탈이 좀 있었지만 지지가 여러 번 있었던 구간이죠. 어 그러면 어 이거 만약에 씨피아이 안 좋게 나오면 또 한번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사볼까? 이 구간 지지라 지지 받는 것 같은데 만 이천 원 손절 라인 잡고 한번 사볼까? 해서 샀으면 이러한 급등을 먹을 수 있었겠죠. 물론 결과론적인 얘기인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주목 받을 만한 이슈 씨피아이, 씨피아이죠. 씨피아이. 주목받을 만한 이슈가 계속 얘기가 나오는데 정작 그와 관련된 종목들을 놓치고 있었다는 점. 이게 좀 굉장히 안타깝더라고요. 안타깝고 아 후회되더라고요. 아 내가 왜 이 반대로 이 씨피아이가 안 좋게 나올 경우에 상승할 만한 종목을 놓치고 있었을까? 씨피아이는 되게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이게 중요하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왜 정작 그 관련된 종목들을 안 봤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까 아침에 바로 제주은행, 푸른저축은행 급등하면서 어, 아, 이거 살걸, 살걸 했지만 아, 이거 왜 안 샀을까? 아, 안타깝다. 아, 샀어야 되는데 이러면서도 아, 그래도 아, 하나 배웠다. 아, 내가 이렇게 정작 중요하다고 계속 여러 번 말씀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그와 관련된 종목은 정작 놓치고 있었구나. 고수분들은 다 매매하셨겠죠. 네, 고수분들은 다 매매하셨을 거예요. 다 매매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이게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아, 경험과 경험, 경험, 그쵸, 경험이죠. 실전 매매 경험 무시할 수 없구나. 실전 매매 경험 절대 무시할 수 없구나. 실전 매매 경험 풍부하신, 풍부하신 분들은 아마 다 매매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제주은행, 푸른저축은행이 상승이 크게 나와서 아쉬, 아쉬우시겠지만 그 덕분에 한 가지 배웠다고 생각하시고, 저도 이 주목받을 만한 이슈에 대해서 그와 관련된 종목들을 보는 연습을 계속 하려고 하고 계속 공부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쉬우시겠지만 이런, 이런, 이렇게 매매하시면서 매매하도, 매매도 하시고 주목할 만한 이슈에 대해서 공부도 하시면서 관련된 종목들, 어, 차트도 보시고 이렇게 좀 공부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어, 나스닥이 어떻게 흘러가 줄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상승이 나와줄지 이제 반발 매수세로 약간 상승해주는 그림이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선물은 약간 상승폭을 점점 늘려가지고 있는 모습이네요. 다행히 우상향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개장하고도 약간 상승이 나와서 국내 증시도 내일, 어, 좋은 흐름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지수가 안 좋고 장도 안 좋아서 여러분들 굉장히 힘드셨을 텐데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어, 이 하락장에서 저도 매매하고, 어, 이 안 좋은 장에서 계속 영상 올려드리는 게 좀 저도 약간 부담스럽긴 한데, 일단 여러분들이랑 이 저를 위해서, 여러분들과 저의 공부를 위해서라도 저도 꾸준히 하락장이지만 계속해서 영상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